자, 시작, 시작, 시작.
야, 이거는 진짜.
그거는 이게 수분이 딱 맞는 것 같다. 이거 많이 컸다. 어머야.
이야.
잔뿌리도 뻔내지면 안 돼. 아야, 그건 제대로 컸다. <laughs> 야, 이건 아닌가?
<laughs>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이고.
이야, 뿌리가 틀리네, 뿌리가.
<laughs> 내 작대기 어디 갔노? 내 작대기.
저 위네, 꼬바란데.
야, 그 옳은 거 하나 캤다. 비닐봉지 줄까?
이거는 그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숨까지 그냥 갖고.
내가 비닐봉지까지 가져왔어.
이거 같이 흙을 내가 묻어.
그래, 갖고 가, 살려, 살려.
자, 흙하고, 아니, 이거, 아니, 이거 흙을 해야 돼. 그거 하면 안 돼. 이거 흙을.
응. 자.
꼭 건져갖고. 그만해. 가면서 또 큰 봉지, 또 큰 봉지 또 하나 있어. 내가 봉지 두 개 가져왔어.
그냥 그대로 살려갖고 그냥.
이 짝이가 망가지면 안 되거든. 상품 가치가 안 되거든.
근데 그것이 역시 저 화분 같은 데다 옮겨주면 사는가, 이게?
이러거든요.
안 살?
이 짝이 안 망가지고로.
그러니까요.
아, 봉지가 적다. 좀 큰 거 가져야 되니까.
아, 저도 그러네. <laughs>
이거 어떡하나. 망치 요래 넣자.